오늘은 제자 대회를 보러 가는 날입니다.
You're always late. I can't take you anymore. You have no more sick time. You keep calling out sick. Are you okay? You don't do your work. You hand everything late. You owe me 3 reports. I can't take you anymore. You're gonna be out of here.
커피를 한 잔 사러 왔는데 이런 귀요미들이 있어요. <laughs> 자주 오는 커피숍인데 이렇게 강아지들이 반겨줍니다. <laughs>
You're always late. I can't take you anymore. You have no more sick time. You keep calling out sick. Are you okay? You don't do your work. You hand everything late. You owe me 3 reports. I can't take you anymore. You're gonna be out of here soon.
오늘 대회가 열릴 오정 아트홀에 도착을 했습니다. 짠! <laughs> 오늘의 주인공
아, 안녕하세요.
소감이 어때요?
어, 오랜만에 대회에 직접 와서 공연하게 돼서 너무 좋고요. 상금을 꼭 받고 싶습니다.
저희는 일찍 도착해서 시간이 좀 많이 남아서 돈가스 클럽 뭐 하는 데인지 잘 모르겠지만 맛이 있는지 없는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laughs> 학생을 먹여 살리는 원장님의 모습.
My heart goes sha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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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sha la la in the
주문한 왕돈가스가 나왔습니다. 크기 비교.
엄청 크다. <laughs>
그 작은 생수, 네, 500ml 생수통이랑 비교하면은 이만해요.
500ml, 500ml.
꽤 크죠, 꽤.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팜플렛. 청소년 예술제 DoDo경연대회 안에 짜자잔. <laughs> 안녕하세요.
네. <laughs> 짠! <laughs> 여기는 본선 참가자들 개개인별로 주어지는 대기실. 엄청난 복지. <laughs> 야, 부천시는 진짜 춤의 도시네요. BBIC부터 뭐 최고입니다, 최고. 자, 팜플렛에 이렇게 순서가 있어요. 이 대회 룰이라기보다는 대충 설명을 해드리면 이미 예선이 있었습니다. 예선이 8월쯤에 예선이 있었고 이 황주영 학생이 본선을 통과를 했기 때문에 원래 예정돼 있는 건 더 빨랐는데 코로나 때문에 대회가 미뤄지다가 온라인으로 전환이 되는 게 아닌가 하는 걱정이 있었는데 이렇게 좀 안전수칙을 정확하게 지켜주면서 그래도 현장에서 열리게 되는 거에 대해서 참 대단한 것 같고요. 보시면 청소년 대회 특징이 거의 이래요. 항상 보면은 밴드, 보컬, 댄스, 마술 등등 그런 것들이 되게 많이 섞여져 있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 여기도 역시나 밴드, 보컬, 댄스 이렇게 세 그룹이 섞여 있네요. 예. 근데 우리 학원의 황주영 학생은 세 번째지만 댄스로는 1번이죠. 1번. 불리하다면 불리할 수도 있는 순서인데 열심히 연습했으니까 잘할 거라 믿고. 참가곡 댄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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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누가 정한 거죠?
네?
참가곡 댄스 댄스 댄스.
이거 뒤에 노래가 댄스 댄스 댄스라서.
뒤에 노래가?
<laughs> 그렇다고 합니다. 뒤에 노래가 댄스 댄스 댄스라서 제목이 참가곡이 댄스 댄스 댄스래요. 보면은 댄스가 셋, 넷, 다여, 일곱, 댄스가 7팀. 자, 여기 뭐였지? 청소년 예술제.
이미 예선은 치렀으니까 거기서 이미 뽑힌 거지 사실상.
아, 손 또 비었다.
어?
종이에 또 손 비었어.
조심해. 종이 진짜 잘 돼요.
그렇네.
어.
이 제20회 복사골 청소년 예술제. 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예선을 저희는 이미 치렀어요. 그래서 본선 진출자로 황주영 학생이 선정이 돼서 이쪽으로 오게 됐는데, 일단 이 본선에 통과한 19팀은 전부 다 장려상부터 시작입니다. 룰이 되게 특이하죠. 장려상부터 시작이라 공연만 하면 일단 장려상은 따놨어요. 장려상은 따놨는데 BBIC부터 부처는 진짜 춤 관련된 행사에는 정말 아낌없이 지원을 해주는 것 같아요. 이 복사골 대회는 청소년 대회인데도 무려 1등을 하게 되면, 대상을 타게 되면 상금이 300만 원이라고 합니다. 300만 원. 예전에는 상금이 되게 세게 걸려있는 대회들이 많았어요. 한 2000, 너무 옛날 얘기인가? 한 2007년에서 10년 정도까지는 보통 댄스 대회들이 진짜 상금이 엄청나게 셌던 것 같아요. 근데 지금은, 예전에는 되게 상금이 세게 걸려있던 대회도 막 100만 원, 뭐 50만 원, 뭐 세계대회급의 그런 메이저 대회들도 상금이 굉장히 낮아졌단 말이죠. 이제 청소년 대회임에도 불구하고 대상을 수상하게 되면은 300만 원이라는 큰 상금이. 그래서 뭐 누구나 어떤 팀이나 다 대상을 목표로 하겠지만, 저희도 대상을 목표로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내가 열심히 할 건 아니고 저기 스트레칭하고 있는 저 친구가.
대회는 주영이가 하는데 쉬는 <laughs> 선생님이 났어. <laughs>
황주영 학생은 떠났습니다. <laughs> 이게 약간 반비대면 같이 진행이 돼서 그 보호자로 저희가 허가를 받고 원장님이랑 저랑 둘이 왔는데 아예 무대 쪽으로 들어가는 게 허용이 안 되나 봐요. 이게 심사위원 분들만, 예, 안에 계시고 저희는 로비에 있는 그 외부에 모니터 2대 설치되어 있는 그걸로 확인을 할 수 있는 것 같네요. 그래서 무대 바닥 체크나 여러 가지 좀 불편 사항이 있으면은 저희가 케어를 좀 해주려고 했는데 상황이 상황인지라 코로나 때문에 그래도 이렇게 현장에서 열리게 된 것만 해도 감사하면서 일단 모니터로 확인을 해보고 끝나고 조언을 조금 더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황주영 학생이 등장했습니다. <laughs> 네. 그래, 저런 부분들을 사실 저희가 들어가서 체크를 해주어야 되는데 못 들어가니까 이게 참 물가에 자식을 내놓고 온 느낌이네요. 정말로 안타깝습니다. 코로나. 저희가 잘 가르친 학생이기 때문에 잘 헤쳐나갈 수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 아, 예의 바르죠? 벌써 <laughs> 인상을 중요시하는 학원. 네, 안에 몇 분이 계신지는 저희도 몰라요. 안 들어가 봤어요. 여기가 지금 입구인데 계시는 스태프분들이랑 모두 다 출입은 안 된다라고 했기 때문에 안에 지금 몇 분이 계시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참가자들은 안에 있나 봐요. 조금씩 호응 소리가 들리기는 들리는데
그런가 봐. 혼자 나오니까 더 호응 많이 해주는 것 같아.
음악이 나오네요. 자, 시작됐습니다.
아, 약간 느리네,
아, 예, 이게 저희 학생이 못 맞췄을 리는 없고 지금 현장 음악이랑 바깥에 이 외부 모니터로 연결되는 싱크가 조금 느려요. 예. 아, 리허설은 체크만 하고 끝나는가 봅니다. 이러고 바로 본공연입니까?
오, 진짜?
이거 굉장히 좀
대박이네.
당황스러운 전개긴 한데. 네, 일단 볼게요. 근데 이게 싱크가 밀려서 저희가 오히려 확인하는 게 조금 더 헷갈리기는 하네요. 네.
아까보다 조명이 조금 더 밝게 들어온 느낌이고, 인사 크게 하네요. 이거 본무대 맞는 것 같습니다, 지금.
일로 나가서요?
이게 혹시나 모니터 스피커 볼륨이 좀 작았거나 그러면은 황주영 학생이 강력하게 어필을 해서 빨리 수정을 해서 진행이 됐었어야 됐는데 그런 말들을 잘 했는지는 모르겠어요. 역시나 저희가 바깥에 있기 때문에. 뭐 문제가 있나요? 대기를 조금 길게 하는 느낌인데. 시작됐습니다. 음악 나오고 있어요. 아, 역시나.
본무대 맞나 보다.
에너지 확실하게 더 세게 넣어서 해주는 모습. 아, 근데 확실히 이게 저희 귀에 지금 들리는 음악이랑 모니터 춤이랑 싱크가 달라서 굉장히 보는데 어려움이 있어요. 아직까지 뭐 실수 안 나오고 있죠. 자, 그래서 큰 테크닉 하나 들어가는데 여기만 잘 넘기면은 좋다고 생각합니다. 돌리고 슬라이드 롤링. 아, 살짝 둔탁하게 돈 느낌이 있는데 나쁘지 않았어요. 그래도 뭘 하려는지는 보였습니다. 일단 네, 신경 쓰지 않고 잘 해야죠. 마무리까지 밸런스. 아, 나쁘지 않았어요.
어우.
주인공의 모습.
아, 너무 힘들어요.
내부 분위기를 물어보겠습니다. 어땠습니까?
소독 때문에 약간 제가 뭘 해야 될지 잘 몰라서 좀 어리둥절한 상태로 있었는데 그래도 리허설 잘 마치고 본선까지 잘 끝낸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핀 조명이 딱 와서 되게 몰입하기도 좋았고, 네, 그리고
관객은 없었고,
네, 관객은 안 계셨어요. 그래도 되게 명랑한 소녀처럼 보이려고 열심히 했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마지막 그 롤링 테크닉 부분이 좀 아쉽게 보였는데 본인은 어떠세요?
네. 저도 다리를 굽혀갖고 <laughs> 아쉽지만 그래도 <laughs> 제 최선이었던 것 같습니다. <laughs>
이 전문 댄서를 준비하는 학생들은 그러니까 실전 경험들은 정말 이렇게 실전을 통해서만 얻는 경험치들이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이제 즉흥적인 부분이 많다 보니 아무래도 경험이 좀 있는 저희 선생님들이나 이렇게 케어를 하러 와주신 분들이 바닥 체크라든지 음악 체크, 조명 체크 뭐 이런 거 하는 법까지도 현장에서 좀 알려줬으면 굉장히 좋았을 텐데, 근데 좀 아쉽기는 하네요. 이게 실제 무대 위에서 그런 것들도 좀 알려주는 것도 댄스 학원의 역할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런 게 없어서 좀 아쉬웠지만 그래도 큰 실수 없이 잘 끝낸 것 같아요. 어깨로 도는 이제 그 롤링 부분은 제가 가르쳤는데 정신교육 한 번 더 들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여기가 지금 관객이 많고 뭐 이렇게 둘러볼 수 있는 뭐 그런 분위기가 아니에요. 이게 와보시지 않아서 잘 체감이 안 오시겠지만, 그래서 저희도 이제 볼 일이 끝났으니까 결과는 일주일 뒤에 나온다고 합니다. 일주일 뒤에. 어떻게 되는지도 꼭 영상으로 찍어서 올려드릴 테니까 기대해 주세요.
와, 잘한다.
와, 연습 정말 많이 한 것 같네요.
아, 잘한다.
저희는 이제 수고한 학생이랑 수고했다고 놀러 갑니다.
아, 햄버거 받았어요. <laughs>
어쨌든 핵심 요점은 부천시 짱입니다. <laughs> 예, 앞으로도 댄서들을 뭐 위해한다기보다는 이제 문화를 위한 활동을 많이 하고 계시는 건데, 부천시가 진짜 댄서들, 우리나라 댄서들 진짜 어린 친구들도 그렇고 짱이니까 아까도 몇 팀 보고 왔는데 정말 잘하더라고요.
쌤. 네, 최고, 최고.
그래서 이제 저희는 솔직히 이렇게 솔로로 학원 학생이 하나가 나왔는데 저렇게 막 여러 명이서 맞춘 학생들이랑 동등한 무대, 본선 무대 유일하게 솔로로 혼자 올라갔다는 것만 해도 굉장히 만족을 하고 있고, 네, 결과는 뭐 일주일 뒤에 나와봐야 알겠지만 앞으로도 진짜 좀 이런 지원이 많은 대회들이 많이 생겼으면 좋겠어요.
<laughs>
학생들이 진짜 지치지 않고 new generation 이런 친구들이 계속해서 좀 힘을 가지고 연습하고 뭐 목표의식을 가지고 조금 더 나아갈 수 있게, 예, 많이들 도와주시면 좋겠습니다. 코로나 때문에 이미 있는 행사도 많이들 없어졌는데 우리나라 그 댄싱하는 이제 댄서가 되려고 하는 어린 친구들, 그리고 또 이미 활동하고 계신 분들 다 같이 힘내고 재밌고 건강하고 행복하게 춤춥시다.
파이팅! 파이팅! <laughs>